자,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세계 방방곡곡에서 곡소리가 나는 이 상황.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칠천칠백에서 팔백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그런데 칠천육백까지도 잠깐 보고 다시 올라왔죠. 지금 현재 가격은 칠천팔백육십구 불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하락세가 드디어 이제 좀 수그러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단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부디 더 이상의 하락은 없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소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제 유가 폭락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세계 증시가 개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다우가 칠 퍼센트 하락했고 그리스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이탈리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프랑스 구 점 팔, 스페인 구 점 육 등 전 세계 이 아시아 쪽을 보시면은 인도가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 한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최근 증시 하락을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예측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세계 중앙은행들은 이렇게 그 나라의 증시가 계속해서 하락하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않을 것 같고요. 금리를 낮춘다든지 뭐 양적 완화로 한다든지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것을 끌어올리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증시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 역시 와장창 깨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현재 극단적 공포에 암호화폐 시장이 바들바들바들 떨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암호화폐 관련 및 소셜미디어에는 매도라는 단어의 사용이 급증하고 있다라는데요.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억 달러까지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씨이오는 비트코인 급락에 깜짝 놀랐다. 나는 당연히 반대 상황이 펼쳐질 줄 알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요. 자, 업계 관계자들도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 비트코인 떡락, 이때다 싶어가지고 비트코인을 까는 발언을 하는 사람들이 다시 한번 기세등등하게 이빨을 까고 있는 현장이 여기저기서 목격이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미국 듀크대 경제학 교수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최근 같은 거시적 경제 상황에서 만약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었더라면 가치를 유지하거나 상승했었어야 됐는데 오히려 폭락을 했다. 사람들은 안전자산으로 암호화폐를 선택하기보다 미국 십 년 만기 국채를 더 선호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의 시장 전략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암호화폐는 미국 증시 폭락에도 상승이 어렵다. 암호화폐는 자금 조달 수단이라는 국한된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기타 투자 자산이 급락할 때도 가치 상승이 어렵다. 그렇다고 또 핵심 방어 자산이 되긴 유동성이 너무 부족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며, 블룸버그의 칼럼니스트는 기관 투자자가 안전자산인 비트코인을 외면하고 있다라는 말도 남겼습니다. 자, 그리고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증오하는 사람 중에 한 명, 암호화폐 시장의 영원한 숙적 누리엘 루비니 뉴욕대 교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최근 낙폭이 글로벌 주식시장에 비해서 훨씬 크다. 비트코인이 다른 위험 회피 자산들보다 더 많이 떨어졌다는 점은 안전자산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의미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네가 뭔데? 자, 그 다음에 피터 쉬프 역시 이때다 싶어가지고 깐죽깐죽거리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폭락이 자신에게는 놀라운 일이 아니다.
비트코인의 하락이 지난주 가장 이상적인 금융 환경에서 상승 랠리를 펼치지 못한 결과다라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암호화폐에 관련된 비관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부분들을 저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이들 말대로 정말 암호화폐 시대는 끝난 것일까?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속적인 거시적 경제 불안 속에서 가치를 잃어가게 될 것인가? 암호화폐 투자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질문이 굉장히 날카롭게 파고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유튜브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암호화폐 유튜버들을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반 온 테크라는 유명 유튜버가 있는데요. 유튜브가 그렇게 잡들이를 한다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삭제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 너무 억울하니까 이 삭제된 영상에는 위험한 내용이 단 하나도 없다라고 하소연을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도 좀 불안불안하네요. 자, 한편 미국에서는 하원 의원 폴 고사가 이천이십 년 암호화폐 법안을 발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법안 같은 경우 암호화 자산에 대한 규제 및 법률을 명확하게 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들을 암호화 상품, 암호화폐, 그리고 암호화 증권 등 세 개 유형으로 분류를 좀 해달라는 것인데, 과연 이런 법안들이 통과되게 될 수 있을지, 통과되게 된다라면은 암호화폐 산업이 좀 더 힘을 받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다의 창시자 찰스 호스킨슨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올해 연말까지 에이다의 탈중앙화 수준이 비트코인의 최소 백 배는 될 것. 우리의 칼다노는 가장 탈중앙화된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비탈릭이 이야기합니다. 작업증명 체인은 결국 사라지게 될 것. 대표적인 작업증명으로는 역시 비트코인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 그는 지분증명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분증명은 공격자가 파고들기 상당히 힘들고 그 어떤 작업증명 프로젝트보다 공격하는 데 비용이 더욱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결정적으로 이 지분증명이 더욱더 환경 친화적이다라는 말도 남겼고요. 한편 이 비트코인 채굴자들 역시 친환경 에너지를 통해 가지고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방안을 계속해서 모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작업증명 자체가 빨리 없어지거나 밀려나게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비트코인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비트코인 가격 하락의 요인은 무엇인가? 물론 저 거시적 경제 불안성을 첫 번째로 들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 플러스 토큰, 중국의 대표적인 scam 프로젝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플러스 토큰에서 비트코인 물량 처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약세가 두드러졌다라고 암호화폐 업계 전문가 얼고 비티씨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이유였었던 거시적 경제 불안의 한 요소라고 볼 수가 있었던 유가 추락 공포 속에 비트코인 역시 떨어진 것이다라는 의견도 있었고요. 그리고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거래량도 엄청나게 대폭 떨어지게 되었는데, 마찬가지로 기관 투자자들이 중국에서 나온 그 전염병의 공포에 반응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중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이 위태로운 상황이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관 투자자들 역시 몸을 사리기 때문에 비트코인 투자를 쉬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의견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하게 되자 코인데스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지난 십이월에 시작했었던 상승을 마무리 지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그러면서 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헤드앤숄더입니다. 이는 바로 약세론자들의 상황 재장악을 가리킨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어서 오케이엑스 소속 분석가인 네오 같은 경우는 지난주 소폭 반등하며 시세 회복을 노렸었던 비트코인이 결국 강력한 매도세에 급락하는 모양새다. 단기간 내 비트코인 하락 추세 이탈 및 추세 전환은 어려울 것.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죠. 상승은 끝났고 당분간은 하락 추세를 이어가게 될 것. 그리고 이어서 암호화폐 투자 자문회사의 버거크립토 대표는 이날 비트코인 가격 하락은 더 큰 조정의 시작일 수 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헤드앤숄더 패턴을 보이고 있고 머지않아 육천 달러대까지 추락하게 될 것. 그 외 또 다른 트레이더 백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구천이백 달러를 회수할 수 있을 때까지 비트코인은 확고하게 약세를 보일 것이다. 팔천이백 달러 또는 칠천칠백 달러 지지가 관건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반면에 조시레저 같은 경우는 약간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줍니다. 비트코인 약세장에도 불구하고 칠천칠백에서 칠천구백구십오 달러 사이에 지지선을 유지할 수 있으면은 팔천오백오십 달러까지 반등이 가능할 것. 그리고 비트코인의 약세를 점치고 있는 네코지라는 분석가도 있었는데요. 그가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다가 반등했다가 지속적으로 하락할 것 같다라는 의견을 그는 남겼습니다. 자, 이 전까지가 앞으로 지속되는 하락세와 부정적인 전망을 나타내는 그런 분석이었더라면은 지금부터는 긍정적으로 시장을 보고 있는 분석 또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어제 드디어 씨엠이 갭을 메꿨습니다. 칠천육백 불대에 있는 씨엠이 갭을 메꿔버렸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씨엠이 갭 같은 경우는 팔천삼백에서 구천구십, 그리고 만 구십 불, 만 천칠백오십 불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씨엠이 갭을 메운다라고 쳤을 때 지금부터 올라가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Financial Survivalism 분석가가 남긴 분석을 또 잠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제 거의 바닥이다. 여기서부터 딛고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지난 수년간의 이 추세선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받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만약에 이 추세선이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바닥입니다. 그 다음에는 빅초니스 트레이딩 비슷한 그림을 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삼일봉인데 이 추세선 위에 머무는 한 비트코인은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명 분석가 중에 한 명이죠. 나름 비트코인 가격을 종종 정확하게 맞춘 적이 있었던 데이비드 웨이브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알에스아이가 삼각수렴을 만들고 있고 맥디 역시 제로라인에 가까워져 가고 있으며 상승 사이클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 알에스아이가 과매도된 상태로 지금 매수하기 적절한 시기라고 볼 수 있으며 순환하는 구간에서 바닥을 알려주는 전형적인 패턴인 역 헤드앤숄더를 그리고 있다라고 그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도 어쩌면은 지금이 바닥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tock to flow 모델을 만든 플랜 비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을 기점으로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봤을 때 오늘 있었던 떡락 같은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전체적인 그림과 흐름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이 약세를 보이면서 더 많은 가격 하락이 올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의견이 있었고 지금이 바닥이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자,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극단적 공포 안에 있는데요. 반면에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냥 들고 있다가 이 추세선 깨고 떨어지면 그때 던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때그때 상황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대응을 하는 것도 정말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런저런 소식들 정말 열심히 모아가지고 정리를 해봤는데요. 영상이 좀 영양가가 있었다, 정보가 도움이 됐다 싶으시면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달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 아시죠? 이 광고 시청 여러분들이 봐주셔야 저도 먹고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시청료다라는 의미에서 한 편이라도 마무리될 때까지 봐주시거나 광고주 방문을 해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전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들 많이 모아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